왼쪽 무릎으로 스쿼트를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왼쪽 무릎을 돌려놓는 데 집중하는 것이죠. GG 스윙의 컨셉을, 하체의 컨셉을 살짝 가지고 와서 응용해 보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골프맨 조윤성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종류의 골프 스윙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컨벤셔널 스윙과 GG 스윙에 대해서 제가 장단점을 비교 분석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스윙의 장점과 단점을 잘 아는 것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보완할 점, 대처할 부분을 찾는데, 그리고 내가 발전해 나갈 방향을 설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먼저 컨벤셔널 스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컨벤셔널 스윙은 많은 골퍼들에 의해서 오랜 동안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고 표준적이고 교과서적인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근력과 유연성에 관계없이 적용해 볼 수 있는 좋은 스윙의 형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게 되면 백스윙을 하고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으로 스쿼트를 하면서 왼쪽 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으로 좀 이동하면서 체중 이동을 먼저 가져가면서 임팩트로 들어올 때 허리가 이렇게 돌죠. 그러면서 왼쪽 다리가 펴지고요. 임팩트가 일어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팔로스루로 진행하게 되는 그런 스윙인데요. 장점은 우선 체중 이동이 굉장히 원활하게 일어나죠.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전환 과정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체중 이동을 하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원활하게 빠르게 일어납니다. 따라서 아이언으로 공을 칠 때에 왼쪽으로 많이 가 있기 때문에 다운 블로우로 치기에 hand forward 임팩트로 만들기에 유리하다, 좋은 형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스윙을 한 다음에 전환 과정에서 하체를 적극적으로 돌리기보다는 체중 이동을 먼저 하기 때문에 비교적 팔이 보시는 것처럼 아래로 떨어지기에 유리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유연성이 아주 좋지 않더라도 팔이 보다 전환 과정에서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좋은 궤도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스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컨벤셔널 스윙의 단점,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으로 스쿼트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왼쪽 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하도록 유도하게 되면 전환 과정에서부터 체중 이동은 원활하게 일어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 회전은 그만큼 늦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임팩트로 들어갈 때 왼쪽이 막힌 듯한 그러한 느낌이 쉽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으로 스쿼트를 하면서 체중이 왼쪽으로 넘어갈 때에 왼쪽 무릎이 앞에 나와 있고 오른쪽 무릎이 뒤에 빠져 있는 이러한 형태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과 오른쪽 무릎이 나란하게 정렬되도록 접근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렇게 할 때에 나의 유연성이 좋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이 돌리더라도 팔이 손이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죠. 그런데 나의 유연성이 좋지 않을 때 너무 많이 돌리게 되면은 손이 앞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유연성이 허락하는 만큼 그 정도 범위 내에서 내가 어느 정도 하체의 회전을 전환 과정에서 하는 것이죠. 백스윙 전환 과정을 할 때에 체중 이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팔이 편안하게 내려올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느 정도의 회전도 함께 해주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단점, 주의할 점은 오른쪽 다리 무릎에 있습니다. 제가 우선 컨벤셔널 스윙으로 가볍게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무릎 다리를 보게 되면 현대 스윙에 맞추어서 스쿼트를 하고 난 다음에 다리를 펴면서 지면 반력을 쓰면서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왼쪽 힙이 왼쪽 다리가 회전을 할 때에 오른쪽 다리는 무심코 따라갈 수가 있죠. 백스윙, 전환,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따라갈 수가 있죠. 앞으로 나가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자세가 일어나고 여기에는 공간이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앞으로 밀려가기 때문에 손이 앞으로 나가면서 shank가 일어난다든지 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완할 수가 있을까요? 오른쪽 무릎 다리 동작을 별도로 연습하는 것이죠. 백스윙 이후에 전환 과정에 왼쪽 무릎만 스쿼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무릎도 같이 보시는 것처럼 스쿼트를 해주고요. 그리고 공을 칠 때에 그냥 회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왼쪽이 돌 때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다리를 뻗으면서 지면 반력을 오른쪽 다리로도 사용하는 것이죠. 제가 간단하게 스윙을 해보게 되면 구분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을 하고요. 스쿼트를 할 때 같이 양쪽 무릎이 해주고요. 그 다음에 공을 칠 때에는 다리를 펴면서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죠. 그래서 백스윙 전환 과정 이후에 공을 칠 때에는 오른쪽 무릎이 오히려 뒤로 다리를 뻗기 때문에 빠져주면서 공간을 열어주면서 공을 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번에는 제가 GG스윙 컨셉에 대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환 과정에서부터 하체를 적극적으로 돌리는 만큼, 무릎을 적극적으로 회전을 해주는 만큼 왼쪽 공간이 미리 열리면서 로테이션이 원활하게 일어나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그만큼 힙이 돌 때에, 하체가 돌아갈 때에 상체가 돌지 않고 남아주게 되면 상하체 사이에 꼬임이 극대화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lagging을 훨씬 더 크게 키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 Lagging이 무엇인가요? 백스윙을 하고 공을 칠 때에 클럽 헤드가 보시는 것처럼 그만큼 뒤에서 따라오면서 나중에 폭발적인 가속을 만드는 원리죠. 이것은 상하체의 꼬임이 극대화될수록 더 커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GG 스윙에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백스윙 전환 과정을 할 때에 하체가 돌더라도 팔은 편안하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좋은 궤도로 진입해야 되는데, 나의 상체가 하체를 돌릴 때에 함께 돌게 되면 유연성이 좋지 못하다면 그만큼 궤도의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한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컨벤셔널 스윙과 비교를 했을 때 백스윙 이후에 회전을 먼저, 하체 회전을 먼저 하는 만큼 체중 이동이 늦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임팩트로 들어갈 때에 적극적으로 체중 이동을 해주지 못한다면, 아니면 지면 반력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못한다면 체중 이동이 늦어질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가지 스윙을 응용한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컨벤셔널 스윙을 기초로 해서 GG 스윙의 좋은 점을 살짝 가지고 와서 응용을 해보는 것이죠. 컨벤셔널 스윙에 보완할 점이 무엇인가요? 전환 과정에서 하체가 늦게 열리는 문제가 있죠. 하지만 GG 스윙에서는 하체가 일찍 열려서 전환 과정에서부터 로테이션이, 회전이 원활하게 일어납니다. 왼쪽 무릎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컨벤셔널 스윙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기초를 했는데 백스윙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으로 스쿼트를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왼쪽 무릎을 돌려놓는 데 집중하는 것이죠. GG 스윙의 컨셉을, 하체의 컨셉을 살짝 가지고 와서 응용해 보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왼쪽 무릎으로 스쿼트도 하겠지만 또한 회전도 하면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컨벤셔널 스윙에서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을 살짝 돌려두는 GG 스윙의 컨셉만 가지고 오게 되면 또 다른 형태의 응용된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현재 나의 스윙을 잘 분석하셔서 주의할 점, 보완할 점, 앞으로 발전해 나갈 방향 잘 설정하셔서 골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